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나카무라입니다. 동물이나 식물이나 환경에 대해서 일본의 대학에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동경대학 다음으로 수준이 높은 대학으로서 동경농공대학이 있다는 것도 알아두십시오. 여기는 수의사가 되는 코스도 있기 때문에 동물에 대한 연구도 전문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캠퍼스 안에 농지가 있고 여러 가지 식물도 있고 여러 가지 동물도 있고 자연에 둘러싸여서 대학교 생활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대학입니다. 실은 저는 고등학교 3학년 때에 바이오테크놀로지에 관심이 많아서 동경농공대학 농학부 응용생물과학과의 입학시험을 쳐서 합격했습니다. 하지만 와세다대 문학부에도 합격을 했기 때문에 동경농공대학에는 가지 않았습니다만 아주 좋은 대학입니다. 만약에 고등학교 3학년 때에 제가 동경농공대학에 입학하는 것을 선택했으면 지금과 전혀 다른 인생이었을 것입니다. 한국어를 전혀 못했을 것이며 일본어 교사도 되지 않았을 것이며 기독교인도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동경농공대학 농학부는 제가 실제로 입학시험을 쳐서 합격한 대학이기 때문에 앞으로 일본에 오셔서 유학을 하실 분들에게는 적극 권하고 싶은 대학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내용은 상대방에게 감사를 하거나 양해를 구할 때에 한해서 ところ라고 하는 단어를 상황이라고 하는 뜻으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문을 네 가지 소개하고자 하는데 좋습니까? 예를 들어서 즐겁게 술을 마시고 있는 상황인데 죄송합니다. 지금 사장님한테서 전화가 와서요. 바꿔달라고 말씀하십니다. 라고 할 때 楽しくお酒を飲んでいるところすみません。社長から電話があって代わってくれとおっしゃっています。楽しくお酒を飲んでいるところすみません。社長から電話があって代わってくれとおっしゃっています。 라고 합니다.
그리고 도시락을 먹고 계시는데 죄송합니다. 타나카 씨가 오셨습니다. 라고 할 때 お弁当を食べているところすみません。田中さんがお見えになりました。お弁当を食べているところすみません。田中さんがお見えになりました。 라고 합니다. 그리고 승객 여러분께서 서두르고 계시는 상황인데 전철이 늦어버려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라고 할 때 お急ぎのところ電車が遅れまして申し訳ございません。お急ぎのところ電車が遅れまして申し訳ございません。 라고 합니다. 그리고 바쁘신데 여기까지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라고 할 때 お忙しいところわざわざ来ていただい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忙しいところわざわざ来ていただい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라고 합니다. 오늘은 상대방에게 감사를 하거나 양해를 구할 때에만 쓰이는 상황이라고 하는 뜻으로 쓰이는 ところ라고 하는 단어를 소개했습니다. 이것은 대화에서만 쓰는 용법입니다. 제가 1990년대에 서울에 살았을 때에 지하철 2호선 역삼역에서 걸어서 10분 정도 간 곳에 아주 멋있는 카페가 있었습니다. 그 카페 안에 들어가면 조명이 밝아지기도 하고 어두워지기도 하고 항상 조명의 휘도가 바뀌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재미있어서 저는 그 카페에 자주 갔는데요. 지금은 없어졌습니다. 역삼동에 있는 멋있는 카페라고 해도 언제까지나 남는 것은 아니군요. 언제까지나 남는 것은 믿음과 소망과 사랑뿐인 것 같습니다. 믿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